자, 다음 계속 가봅니다. 어, 십팔 번 한번 풀어볼 건데, 자, 요번에는 밑이 다르죠? 맞지? 근데 지수를 같게 할 수 있잖아. 이미 같기도 하지만. 그지? 만약에 달라도 같게 할 수 있으면 같게 만들면 돼. 되겠지? 그래서 같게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면 돼? 이거랑 이거랑 같은데 밑이 다르잖아. 그럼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죠. 뭐 얘네가 둘 다 둘 다 영이면 되죠.
음,
그 방법밖에 없잖아. 다른 방법이 없잖아.
네.
내 말 이해됐어? 아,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삼이 영이 되면 되니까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됩니다. 이해되겠지?
네.
음. 밑으로 내려가서, 자, 밑과 지수에 동시에 미지수가 등장했죠. 그지? 이런 케이스는 어떻게 한다고? 범위를 전부 쪼개서 생각을 한다. 여기까지 되겠지? 자, 그래서 먼저 x가 어, 그 밑에 있는 x 말이야. x가 일보다 클 때, 그 다음에 x가 일일 때, 그 다음에 영보다 크면서 일보다 작을 때를 전부 쪼개서 생각해주면 됩니다. 되겠지? 사실 이거 조금 오바거든? 왜냐면은 원래는 x가 일인 것과 일이 아닌 것만 구분하면 돼. 근데 왜 쌤 이거 세 개로 다 구분하냐면 부등식에 가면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이해되겠지? 네, 그래서 여기서는 보여주기만 하고 그냥 x가 일인 거랑 x가 일이 아닌 거 요거 두 개만 해볼게. x가 일보다 크다, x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요거 두 개를 합치면 x가 일이 아니다가 되죠. 그지? 지수 범위에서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해봅니다. 자, 먼저 x가 일일 때부터 해볼 거야. 일 넣, 일 넣자. 일. 일 넣었어. 그럼 일에 일 제곱 맞아? 오른쪽 뭐가 되죠? 일에 오 제곱 됩니까? 오 제곱? 같죠? 성립하니까 뭐야? 어, x는 일이 되네. 그러면 x 일이 돼도 되는 거야. 이해되죠? 이거 얘기했었잖아. 이거 답 뭐야? 모든 실수잖아. 모든 실수. 그지? 일은 일, 모든 실수. 그래서 x는 일이 되는 겁니다. 다음 거 갑니다. x가 만약에 일이 아니야. x가 일이 아니야. 그러면은 어떻게 돼야 돼? 여기 있는 지수가 같아야 돼. 되겠지? 지수가 같아야 같을 거 아니야. 밑이 같으니까 지수가 같아야 같죠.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육 마이너스 x 이 차 방정식을 풀어서 x값을 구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x값이 여러 개가 나올 수 있는 거야. 이해되죠?